핸드폰 교체는 최대한 늦추시는 게 좋습니다. 매년 새로운 핸드폰이 나올 때마다 핸드폰 바꾸고 싶죠? 이 년 약정을 걸어서 핸드폰을 바꾸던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자급제 핸드폰을 구매해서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핸드폰 교체도 자유로워졌고요. 브랜드마다 보상 프로그램이 있어서 사용하던 핸드폰을 반납하면 제품의 가치만큼 크레딧으로 돌려주잖아요. 새 제품을 사는데 부담이 엄청 줄어드는 거죠. 그런데 이게 과연 현명한 소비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다른 분들도 저같이 생각하시는 건지 이천십사 년에는 전세계 기준으로 핸드폰 교체 주기가 일 년 십일 개월이었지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거의 사 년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핸드폰 교체 주기는 대체 몇 년이 적당한 건지 알아보고 어떻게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왜 대체 핸드폰 교체 주기가 점점 늘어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가 너무 비쌉니다. 요즘 최신 스마트폰 가격은 백만 원이 기본이고 고급형 모델은 백오십만 원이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과거에는 통신사 보조금이 많아서 신제품 교체도 부담이 덜했는데 지금은 보조금도 축소가 됐고요. 자급제도 확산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한 해 더 써볼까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새 제품이라고 와 할 만큼 성능이 느껴지지 않아요. 옛날에는 쓰리지에서 엘티이로 넘어갈 때 홈버튼 방식에서 페이스 인식으로 바뀌었을 때나 카메라 화질 수준이 엄청나게 올라갔을 때 이런 기술들의 점프가 확실히 느껴졌기 때문에 폰을 바꾸는 게 업그레이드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요즘은 웬만한 기능은 삼 년 전 모델도 문제없이 잘 됩니다. 프로세서가 십 퍼센트 빨라졌다고 해도 일상에서는 체감하기 어렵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중고폰 시장이 많이 활성화됐어요. 예전에 중고폰은 잔고장이 많다고 인식되었는데 지금은 공식 인증해주는 데도 많고 배터리 검수까지 합니다. 일 년 보증까지 제공해주는데 중고로 일 년, 이 년 된 플래그십 모델을 사게 되면 성능은 최신형 못지 않거든요. 근데 가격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더 저렴합니다. 차라리 새 폰을 사느니 한 세대 전 모델을 저렴하게 사서 쓰자, 이런 실용적인 판단이 대세가 된 거죠. 자, 마지막 이유는 자급제와 알뜰 요금제가 자유롭게 소비를 하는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는 이 년 약정 끝, 위약금 없이 다시 기기 변경을 하고 다시 이 년 약정, 이렇게 변경을 했다면 지금은 자급제 폰을 구매해서 알뜰 요금제를 사용합니다. 약정은 없어요. 내 마음대로 기기를 다시 변경하는 거죠. 그래서 진짜 필요할 때만 바꾸는 시대로 바뀌고 있죠. 그러면 교체 주기는 어느 정도가 제일 적당할까요? 일 년도 사용하지 않고 교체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 최신 기술을 먼저 쓰고 싶어하고 보상 판매나 중고 처분을 전제로 신제품을 매년 교체하시는 분들이죠. 카메라 화질도 올라가고 새로운 기능도 써보고 디자인도 더 세련됐고 확실히 장점도 더 존재하지만 문제는 너무 비효율적이라는 거예요. 일 년 전에 백사십만 원 주고 산 핸드폰이 지금 중고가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가성비로 보면 최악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년 교체 주기, 가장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통신사 약정이 끝나면 자연스럽게 바꿉니다. 실제로 이 년쯤 지나면 배터리 성능도 좀 줄고 기기 속도 살짝 줄어드는데 그 타이밍에 맞춰서 신제품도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바꿀 때가 됐네 하면서 교체를 고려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게 아셔야 될 건 이 시기는 배터리 교체만 해도 일, 이 년은 더 쓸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때는 배터리 교체만 추천드리고요. 삼 년에서 사 년 주기입니다. 이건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구간이기도 한데요. 배터리는 한번 교체해주고 중간에 한두 번 정도 초기화해주면 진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기가 바로 삼 년에서 사 년이에요. 게다가 앱 호환성도 문제가 없어요. 중고 가치도 어느 정도 남아있습니다. 오 년 이상 장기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관리하시는 분들인데요. 기기를 정말 소중히 다루고 배터리도 두 번 정도 교체했을 겁니다. 교체 비용도 없고 지구환경에도 이롭고 불필요한 지출 없이 실속까지 챙기는 소비 방식. 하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오에스 업데이트가 중단되면 금융 앱이나 인증 앱이 작동하지 않거나 보안이 좀 허술해집니다. 최신 앱이 설치되지 않거나 속도 저하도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삼 년에서 사 년 주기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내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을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써보고 수많은 사용자들의 경험을 참고해서 정리한 스마트폰을 오래 쓰는 실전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부분의 부품은 오 년에서 십 년도 거뜬히 버팁니다. 하지만 배터리는 달라요. 스마트폰 배터리는 리튬 이온 방식이라서 충전 주기가 반복될수록 성능이 확실히 떨어지거든요. 처음엔 하루 종일 썼던 핸드폰이 어느 순간부터는 오후만 돼도 이십 퍼센트대 이런 현상이 오면 아, 또 핸드폰 바꿔야 되나? 이런 고민이 시작되죠. 그런데 배터리만 문제라면 폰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핸드폰 배터리 교체 비용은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수준으로 공식 서비스 센터나 인증된 사설 수리점에서 한 시간 내로 깔끔하게 교체가 가능하거든요. 폰 가격이 지금은 기본 백만 원인데 칠만 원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쓸 수 있다면 가성비는 진짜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사람들이 교체를 고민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핸드폰 속도가 너무 느려졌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게 진짜 성능 저하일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절반은 정말 심리적으로 그냥 바꾸시는 거예요. 새로운 스마트폰 광고나 리뷰 영상 같은 걸 보다 보면 내가 사용했던 기기가 좀 낡아 보이고 더 느려지게 느껴지는 착각이 생깁니다. 하지만 실제는 그냥 캐시 누적이나 앱을 그냥 자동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고 저장 공간 부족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사진과 영상, 문자까지는 클라우드로 백업하고 정기적으로 초기화를 해준다면 내 폰이 맞나 싶을 정도로 속도가 정말 달라집니다. 그리고 다음에 핸드폰을 바꾸게 된다면 가장 먼저 통신사 약정에서 벗어나세요. 요즘은 자급제 폰에 알뜰 요금제를 조합해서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기존 통신사 요금제로 월 팔만 원에서 구만 원 내시던 분들이 알뜰 요금제로 바꾸면 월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이면 충분히 사용하십니다. 이 년 기준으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을 아끼는 구조예요. 게다가 약정이 없으니까 기기를 마음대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 폰을 사지 않더라도 주변 기기를 잘 활용하면 핸드폰 수명을 늘릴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영상을 많이 본다, 태블릿을 사용하면 폰도 혹사를 덜 시키는데 눈이 편해집니다. 운동이나 헬스에 관심이 많으면 핸드폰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워치를 연동해서 건강관리, 알림 체크, 수면 추적까지 폰의 역할을 분산시키면 폰의 수명도 늘고 기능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스마트폰 교체 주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에는 나의 실제 환경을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교체 주기를 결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